모든 비보험 치료는 사실 치과마다 비용이 다른 것이 정상적인데요. 병원마다 인비절라인 코리아 집계 등급이란 것이 있어요. 1년에 인비절라인 치료를 몇 케이스 했느냐에 따라서 브론즈 등급부터 골드 등급, 플래티넘, 다이아몬드 등급까지 여러 단계의 등급을 매기는데요. 이 등급에 따라서 인비절라인 기공료의 할인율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다를 수도 있고요. 인비절라인 치료의 난이도가 상당히 까다롭거든요. 사실 국내에서 인비절라인 치료를 정말 완벽하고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치과의사가 많지 않아요. 싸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니고 또 비싼 것이 이유가 있듯이 실력 있는 원장님이 치료 계획의 정교성이나 치료 결과의 우수성 등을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면 치료비는 올라갈 것 같아요. 인비절라인 치료를 조금 공장처럼 하는 곳도 있지만 저희는 1년에 가능한 케이스의 개수를 정해놓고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그 치료를 완성해내고 있습니다.